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비록 짧지만 이 짧은 유다서를 우리 오늘까지 해서 9번째 시간을 나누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마지막 내용을 보기 전에 다시 한번 이 유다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 번 더 요약해보고 살펴보면서 이 유다의 마지막 소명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다는 예수님의 형제였습니다. 그런 유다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자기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요. 1절을 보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누구라? 종이라 소개하고 있지요. 내가 예수님의 동생이다. 내가 예수님하고 친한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면 훨씬 더 권위 있고 훨씬 더 많은 유익이 있었을 터인데 그는 야고보의 형제라고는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저 종이라 말할 뿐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자랑, 나는 누구랑 친하다, 나는 누구를 잘 안다, 누구랑 가깝다. 사람과의 친분, 사람과의 가까움을 나타내는 것이 교회가 아닌 것을 알죠. 교회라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 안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사람, 가장 잘 아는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어야 할 것이고 예수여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리할 때 내 인생 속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분은 누구다? 예수다. 나는 그 예수의 종일 뿐이다. 나는 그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겼던 예배자일 뿐이다. 그게 여러분의 자랑이고 그게 여러분의 드러낼 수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기본되어진 그 모습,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그저 내 형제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새롭게 하니까 나에 대한 정체성이 드러나는 거죠. 나는 예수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 유다가 그 예수를 통해서 받은 구원이 얼마나 좋았던지, 우리가 받은 그 일반적 구원에 대해서 내가 그 구원받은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단 말이죠. 그 일반으로 얻은 구원이 무엇이었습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 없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무엇을 입었다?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게 유다의 고백이었죠. 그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했던 1절 마지막 부분에서 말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 그 자들에 대한 송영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지막 24절 25절에도 고스란히 연결이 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들에게 권면하고 그들에게 송영, 그들에게 노래하고 그들과 함께 노래할 것을, 영원토록 노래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바울 서신의 대부분의 인사말은 뭐입니까? 은혜였고 평강이었죠. 근데 유다는 달랐죠. 은혜라는 말이 아닌 긍휼이 들어갔습니다. 긍휼과 평강이었습니다. 은혜 받으면 평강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평강의 은혜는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죠. 평강이 뭡니까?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모든 구원의 상태를 포괄적으로 담고 있는 것이 평강이라는 단어죠. 구약의 언어로 바꾸면 샬롬, 그 뜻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지니까 이웃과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바르게 되어지는 상황이 샬롬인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먼저 샬롬이 이루어지니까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도 그 샬롬, 평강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왜? 긍휼히 여김을 받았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게 되어지니까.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가 저들을 긍휼히 여기니까 관계가, 하나님의 관계가 그렇게 평강 안에서 샬롬 안에서 회복되어지니까 다른 이들과의 관계도 평강, 샬롬의 관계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평강을 깨어버리는 자들이 공동체 안에 나타난 겁니다.
4절을 보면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다는 것이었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조롱거리로 바꿔버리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 긍휼을 더하여 주시는데 믿음으로 주어 주시는데 그 믿음이라는 것이 단번에 주신 믿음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우리는 단번에 받은 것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당신이 친히 그 믿음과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당신이 친히 그 모든 피를 다 흘려주신 그 역사적 사건을 통해 은혜와 평강으로 그리고 긍휼히 여기심으로 단번에 받은 그 믿음이, 그래서 은혜의 믿음의 선물이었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단번에 받은 이 믿음을 그들이 뭐하는? 무너뜨리는 겁니다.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하는 자들이 가만히 공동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요. 그러므로 뭐하라? 힘써 싸우라 권면했던 뿐만 아니라 본래 알고 있던 그것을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유다는 그들에게 편지를 쓴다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얻은 구원, 단번에 받은 믿음의 도로 구원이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선물인지를 쓸 마음이 간절했는데 가만히 들어온 그 몇 사람들 때문에 그들과 힘써 싸우기 위해서 본래 알고 있는 그것을 다시 생각나게 하고 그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조롱거리로 바꿔버린 그 자들이 어떻게 멸망했는지 구약의 여러 인물들을 그리고 사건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저 광야에서 다 멸망당해버린 그 사건, 그리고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처소를 떠나버린 타락한 천사들, 그들이 영원한 결박으로 어둠에 가두어 버린 그 사건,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그 주변의 도시들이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어졌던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헛된 꿈을 꾸는 자들은 그들처럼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비방하는 그런 자들이라고 유다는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마치 이성 없는 짐승처럼 자기 자신들의 본능대로만 행하는 자들, 그들은 이처럼 망할 뿐이라고, 멸망당할 뿐이라고.
또한 이들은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이었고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런질로 가는 자들이었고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은 자들과 함께 가는 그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단번에 주신 그 믿음의 도를 받은 자들의 모임에 기탄 없이 들어와서 함께 먹고 교제를 나누고 있다고. 이들은 애찬의 암초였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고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고 죽고 또 죽어 그 뿌리까지 다 뽑혀버린 가을 나무라고. 그리고 자기의 수치에 그 거품을 품어대는 바다의 거친 물결과도 같다고. 그들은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에 들어갈 유리하는 방황하는 별들이라고. 이러한 자들의 심판에 대해 그는 에녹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강림하셔서 뭇 사람들을 심판하시는데 모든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 그리고 경건치 아니한 죄인이 주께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인해서 저희를 정죄하는 것이라고. 저들은 멸망당할 것이라고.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들이고 불만을 토하는 자들이고 자신의 욕심대로 정욕대로 행하는 자들이고 그 입으로는 그것을 자랑하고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어떠한 자들 앞에서도 아첨하는 자들이라고. 그들이 오늘 공동체 안에 가만히 들어와 있는 바로 그 거짓 교사 이단들이라고 말이죠. 에녹의 예언대로 노아의 홍수의 심판이 난 것을 우리가 그 본문이 있을 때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또한 에녹이 예언했던 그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베드로 후서 3장의 이야기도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기롱하는 자들이 나와서는 뭐라고? 심판이 없다, 종말은 없다 하는 자들이 반드시 나올 거라고. 그들은 유다가 말한 것처럼 이성 없이 자기들의 본능대로 행하는 저 짐승들과 같은 자들의 울부짖음뿐이라고. 종말이 없고 심판이 없다고 믿고 사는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살아갈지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생각하는 대로 불보듯 뻔한 모습일 것인 거죠.
이성 없는 짐승처럼 자기 욕심대로 정욕대로 본능대로 사는 시대가 어느 시대나 다 있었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만큼 짐승처럼 본능으로 사는 것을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사는 시대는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자기 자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세상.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인 거죠. 모든 가치를 오로지 내 눈에 보이는 거기에다가만 내 가치를 두고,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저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듯이 온 세상을 다 그렇게 흔들어대고 있는 바로 지금 이때라. 아예 노골적으로 더 드러내고 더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러한 모습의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정말 그 말씀처럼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미 사도들이 너희에게 전하여 준 그 말을 뭐하라? 기억하라 했던 것이죠. 이때에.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때보다 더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겠죠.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아니한 정욕대로 행하는 자들이 반드시 있게 되어질 테니까 그들과 맞서 힘써 뭐하라? 싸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유다는 그렇게 힘써 싸울 수 있는 비결 방법을 가르쳐 주었죠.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 자신을 세우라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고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그 사람은 뭐하라? 긍휼히 여기는 그 모습으로 이렇게 행함으로 힘써 싸우라 권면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유다서 전체를 다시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우리가 유다서 하나하나 한 절 한 절 깊이 들여다보안 어떻습니까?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내 정욕대로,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보다는 내 몸이 나를 이끄는 대로 그렇게 행하며 사는 사람이 바로 나 아닙니까? 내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한 결정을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먼저 하면서 살아가는 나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므로 유다가 그러한 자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예를 들었던 수많은 사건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요, 내 이야기였던 거죠. 어떻게 우리가 마지막 그 유다의 권면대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나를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어떻게 이런 내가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내게만, 우리에게만 이 일을 맡기셨다면 자신이 없습니다. 정말 어떻게 이런 우리가 어떻게 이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지극히 거룩한 그 믿음 위에 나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지극한 믿음 위에 여러분의 믿음을 세우고 여러분의 삶을 세우고 여러분의 인생을 세우고 계십니까? 정말 성령으로 기도하고 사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또한 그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여러분을 인생, 영생에 이르게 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나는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 유다가 권면했던 게 뭡니까? 긍휼을 구하라는 거죠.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하기를 원하노라. 긍휼히 여기심, 하나님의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김을 구하라는 거죠. 그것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다리라는 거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세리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 세리를 의롭다 하신 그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오늘 너도 구하라는, 그리고 그 긍휼의 은혜를 덧입으라.
마땅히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들을, 그들을 하나님은 주님께 주께 나아가는 자들이라고 말했지요. 근데 그 두려움이 오늘 이 유다처럼 그 두려움 속에서도 마지막 찬양으로, 감사로, 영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하는. 비록 오늘 유다의 권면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하지만 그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고 그 긍휼의 은혜로 덧입은 바 되어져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이 되어지라는 것입니다. 24절을 봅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할렐루야. 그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까, 그 예수가 너희 안에 계시니까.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떤 영적 방해 세력도, 어떤 이단도, 어떤 마귀의 위협에도 하나님이 뭐 해주실 테니까? 능히 보호해 주실 테니까. 가만히 들어온 저 이단들도 옛적부터 이러한 판결을 받기 위해서 미리 기록되어진 자들이라고 하지 않았느냐고. 아무리 이단들의 활동이 왕성해도 능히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뭐 해주실 테니까? 보호해 주실 테니까. 능히 보호하시고 또한 그렇게 능히 보호하시니까 거침이 없게 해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감사하더라고. 하나님 오늘도 능히 나를 보호해 주신, 내 앞에 어떤 영적 걸림돌 방해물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다 거침이 없게 하신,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 서게 하시는데 그냥 세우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흠이 없게 세우신다고. 할렐루야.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해주시겠다는 그 주님의 말씀대로 흠도 점도 티도 없이 당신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할렐루야. 능히 보호하심으로 거침없게 하시며 흠이 없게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게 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홀로 하나이신 그 천지의 주재, 가만히 들어온 자들은 그 예수를 부인했지만 너희는 그 예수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라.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이 두려움과 공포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세워주신다고 말이죠. 그 영광스럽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설 수 있다고 말이죠. 자, 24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무엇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서게 하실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래서 감사가 되어지고, 그래서 은혜가 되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니까 은혜의 열매들이, 성령의 열매들이 내 안에서 맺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은혜를 회복하면서 말이에요. 25절을 봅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노래로 마무리를 짓는, 이렇게 찬양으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서게 하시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소식, 이게 바로 복음인 거죠. 그 거룩하신 주님 앞에 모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다 불의 심판을 받을 것인데, 나 같은 죄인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쁨으로 서게 하신다니까 어떻게 그 하나님을 이렇게 유다처럼 노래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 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지. 우리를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거침없고 흠이 없이 즐거움으로 서게 하신 그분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은 우리를 능히 보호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분 앞에 우리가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서게 하실 것인데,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내가 믿는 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그 예수로 말미암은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저 영원전부터 이제와 세세에 있을 것이다. 확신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노래할 수 있다면 내 삶의 자리가, 오늘 이 자리가 흔들림을 받고 넘어질 수 있는 저 우리를 흐트러뜨리고 무너뜨리는 그 어둠의 세력들 앞에서 흔들리는 오늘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이 유다처럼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주님을 노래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는 한없는 기쁨의 자리가 되어질 수 있는, 왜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니 주님만 바라보는 자리니까. 그런 여러분이 되어지시길 이 유다서를 끝내면서 여러분에게 권면을 드립니다. 힘써 싸웁시다. 그리고 승리, 보장되어져 있는 승리를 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